박병찬 접 붙이고 있는데? <clears throat> 제 조카예요. 제 조카가 물어봤어요. 안녕하세요. 나무아지아입니다. 저는 지금 접을 붙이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말을 하기가 그래요. 왜냐면 <clears throat> 이게 칼이 엄청 날카롭기도 하고 이게 미세한 작업이라서 저도 아직까지 초보거든요. 그래서 하다 보면 이제 다칠 수 있어서 일단은 지금 붙이는 거는 이제 신비 복숭아를 붙이고 있고요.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원래 복숭아를 이제 바로 드려야 되는데 이번에 지금 <clears throat> 복숭아가 좀 많이 딸려서 접을 해서 달라고 하신 분이 계셔갖고 이제 이렇게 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기본적으로 설명드리면 이게 접목을 한 상태고요. 원래 근데 접을 한번 했던 건데 대목이 있어서 이제 재접을 해서 드리는 거고, 이거는 접칼, 이제 접칼이라고 합니다. 이게 한 2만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이게 제가 만들질 않았고요. 이거 톱을 갈아서 이렇게 만드셨어요. 장인이 있어요. 이게 만드신 분이 계시고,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전지 가위, 이거는 뭐 한 45,000원 정도, 접칼보다 비쌉니다. 그리고 접목 테이프, 이거는 접목 테이프도 종류가 많은데 지금 거는 좀 비싸요. 이거 한 롤에 한 10,000원 정도 해요. 이게 자동으로 녹거든요. 네, 날카롭습니다. 많이 날카롭고 이게 손가락에 베이면 정말 베인지도 모를 만큼 싹 지나갑니다. 그래서 지금 접목을 뭐 오늘 이게 한 30개 정도만 붙이려고, 30개 정도만 제가 일단 미리 해달라고 하셔갖고 30개만 붙이고 오늘은 이제 농원 정리를 좀 해보고 퇴근을 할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조금 상처가 있는 부위가 있어서 이거는 밑에를 붙여야 될 것 같은데, 네, 이게 나무가 또 안 좋은 게 있어서 이런 거는 또 골라내 줘야 돼요. 저는 전문 접사는 아니고요. 이렇게 전문 접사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저는 그냥 이제 옆에서 이제 보고 따라하는 겁니다. 전문 접사들은 엄청 잘하시죠. 빠르기도 하고 하신데 저는 이제 전문 접사가 아니라서 조금 느려요. 근데 뭐 비슷합니다. 에이, 신기하네. 다들 궁금한 게 별로 없으신가 봐요. 네, 물어보신 분이 거의 없으시네요. <clears throat> 혹시나 뭐 귀농귀촌 뭐 이런 뭐 관련해서 힘내라 화이팅. 감사합니다. 힘내라 화이팅님. <clears throat> 유튜브 하시나 봐요. 제 마님 레알.
오늘 비도 오고 다들 다른 지역도 다 비가 오나요 지금? 여기 경산은 이제 왔다 안 왔다 하는데, 예. 반모 가면서 하십시오. 아우, 초록파머님, 아우, 초록파머님 퇴근하셨다가 하시던데, 그 양파 키우고 그 저 벼농사 지으시고 파농사 지는 대농 아니십니까? 그 초록파머님 그 농사 잘 지어요. 나중에 혹시나 여기 양파나 파, 그 쌀은 따로 개인 판매는 안 하시는 것 같고, 그 하시면 그 저 초록파머님 연락하시면 잘해주십니다. 저 집 <clears throat> 파도 잘 키우고 양파도 잘 키우고, 이번에 제가 얼마 전에 저분 밭을 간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잘해요. 저분 잘 키우고, 예, 잘합니다. 나중에 저쪽 주문 뭐 파나 이런 거 필요하신 분 계시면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저분 통해서 이제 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초록파머님. 그래도 21분이나 계시네요. 보고 계시나? 볼 게 있은가요? 제가 지금 이거 하는 게 신기한 작업이라서 그런가? 예, 이제 합방 한번 해야죠. 이제 저희 같이 합방도 하고 이제 밥도 먹고 이제 해야죠. 술도 한잔 하면서 이렇게. <clears throat> 아, 접 붙이는 작업입니다. 이거 지금 복숭아 접 붙이고 있습니다. 누가 신비 좀 붙여달라고 하셔갖고, 신비는 뭐 천도복숭아 계열이고요. 한 6월 한 중후반 정도에 나오고, 이제 뺀질이 복숭아로 많이 얘기를 하고, 가격도 단단하고, 근데 저장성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빨리 먹어야죠. 아, 맞아. 셔로파머님도 신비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예, 신비 많이 키우시는, 한 7,000평 하시죠, 신비도. 그리고 새로운 품종도 지금 또 뭐 심으신다고 얘기는 들었는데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디리리. 오늘 다들 집에서 뭐 하십니까? 오늘 지금 26명 분 보고 계신데 두 분만 대화를 하시네요. 예, 좀 혹시 다른 분들도 혹시나 저한테 궁금한 거 있으시거나 하시면 좀 가차없이 남겨주십시오. 게임이에요. 그러면 게임. 제가 이 저 잼 아님 레알 저분도 제가 아는 분이거든요. 제 조카인데, 예, 게임을 참 좋아해요. 게임도 좋아하고 참 애가 착하고, 예, 좋아요. 많이 변했어요. 근데 옛날에 어렸을 때 삼촌 좋다고 막 이렇게 얘기도 많이 했는데 요즘은 삼촌 좋다는 얘기도 별로 안 하고, 예. 다들 나가시네요. 많이.
오늘 좀 재미없나 봐요. 틱톡에 킬 때는 인기가 좀 많은데 오늘 별로 재미가 없네요. 저도 오늘 이 작업이 좀 위험해서 말을 하기가 좀 그러네요. 아, 틱톡 합니다. 예, 히히히님으로 바뀌었네요. 틱톡도 합니다. 틱톡 얼마 전에 영상 하나 76만 명이 봤더라고요. 예, 틱톡도 열심히 합니다. 이제 4개 남았어요. 4개만 하고 이제 그만할 거고요. 이제 정리하고 오늘 또 이제 당근 하러 가야 돼요. 당근. 무료 나눔이랑 뭐 좀 살 게 있어갖고, 예, 저희 합니다. 저는 칼질 전문이 아니라서 그런지 확실히 칼질이 어렵네요. 저는 오늘 방송 여기 끝내고요. 틱톡 갑니다. 안녕히 계십시오.